거두절미하고 김건희 특검에 촉구합니다. 조속히 내란 수괴 윤석열의 대선 거짓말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하십시오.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죄 공소시효는 6개월입니다. 2022년 3월 당선된 뒤 취임과 파면, 김건희 특검법 공표 등으로 윤석열에 대한 공직선거법 공소시효는 가다 서다를 반복했습니다. 오는 28일 김건희 특검이 끝나면 공소시효는 1개월 3주만 남습니다. 2월 중순 이후 공소시효가 끝나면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은 대선 때 온갖 거짓말을 해댔습니다. 2021년 12월 14일 관훈 토론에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해 수천만 원의 손해를 봤다라고 말했습니다. 검찰 수사에 따르면 김건희 씨와 모친은 20억 원이 넘는 차익을 얻었습니다. 장모 최은순 씨 은행 잔고 증명서 위조, 김건희 씨 학력 및 경력 허위 기재, 윤석열의 윤우진 전 세무서장 변호사 소개, 부산저축은행 불법 대출 브로커 봐주기 수사 등을 모두 부인했습니다. 건진법사 전성배 씨 비선 논란에 대해서도 인사 정도만 한 사이라고 했습니다. 하도 뻔뻔하게 거짓말을 했기에 국민들은 깜빡 속았습니다. 20대 대선 승부는 불과 0.73포인트로 갈렸습니다. 당시 윤석열의 새빨간 거짓말이 일부라도 사실로 드러났다면 어땠을까요? 당시 윤석열은 기억이 없거나 말실수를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국혁신당이 지난 4월 21일 윤석열을 공직선거법으로 고발한 이유입니다. 윤석열이 기소되면 유죄는 확실시 됩니다. 허위를 증명할 사실관계는 차고 넘칩니다. 징역 또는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확정되면 당선 무효가 됩니다. 비상계엄은 대통령 고유 권한 운운하는 헛소리는 더 이상 듣지 않아도 됩니다. 윤어게인의 내란 보루인 국민의힘의 매서운 교훈이 될 것입니다. 20대 대선 때 보전받은 선거비 425억 원을 반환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다시 김건희 특검에 촉구합니다. 정의를 지연시킬 이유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윤석열의 선거법 위반을 경찰 국가수사본부에 넘기지 말고 특검이 직접 기소하십시오.